안녕하세요. 유튜브 마케팅 파트너십입니다. 자사 유튜브 채널의 썸네일 노출 클릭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채널에서는 썸네일 제작 단계까지만 신경 쓰시고 노출 클릭률이 어느 정도 나오고 더 높아질 수 있는 방안은 없는지 고민하는 단계까지 챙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썸네일 A/B 테스트 서비스입니다. 썸네일 A/B 테스트를 다음과 같이 진행 후 노출 클릭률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1번 재생 목록별 썸네일 분석 및 선정. 위 이미지를 보면 썸네일 타이틀, 배경 이미지 등 컬러와 배치가 모두 달라 유튜브 홈, 보기 페이지나 검색창에서 볼 땐 시리즈임을 인지하기 어렵습니다. 썸네일 tone and manner를 잡아주는 것이 중요한 이유이죠. 다음 이미지는 썸네일 A/B 테스트를 통해 tone and manner가 잘 정리되어 있는 재생 목록 시리즈입니다. 다만 제작된 기간이 너무 오래됐고 노출 클릭률이 많이 낮아진 상태라 비슷한 tone and manner의 썸네일들을 그룹화하여 분석해 보았습니다. 평균 노출 클릭률 채널 5.1% 대비 재생 목록이 2%대로 낮아서 개선이 필요한 재생 목록으로 확정되었습니다. 2번 썸네일 A/B안 제작. 퍼포먼스가 낮은 영상들을 선별하여 A/B안을 제작 후 1주간 데이터를 2주 연속으로 테스트해본 결과 노출 클릭률, 평균 시청 지속시간, 평균 조회율 측면에서 A안의 퍼포먼스가 가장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같은 배경 이미지로만 진행된 사례를 소개드렸지만 채널별 맞춤 tone and manner를 고려하여 디자인 기획이 이루어지니 별도 상담이 필요하겠죠? 3번 썸네일 A/B 테스트 결과 보고서. 썸네일 A/B 테스트를 통해 어떤 썸네일 tone and manner가 매력적인지 보고서를 통해 각 영상마다 데이터 결과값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노출 클릭률, 평균 시청 지속시간, 평균 조회율 등 주요 지표를 통해 썸네일 매력도 개선 여부를 꼭 체크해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에 링크된 A/B 테스트 보고서 양식을 참고해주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YMP로 문의주세요.